아까도 뭐 닭과 개도 남지 않을 정도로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죽였다 그러는데 굳이 이렇게 몽골군 입장에서는 잔인하게 고려를 대해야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?
이게 그 당시에 이제 세계대제국 건설할 때 몽골의 전형적인 방식이요.
모습이죠, 그렇죠.
이 항복을 권하고 상대가 항복하지 않으면 정말 철저하게 짓밟는 거예요.
어,
거기에 있는 뭐 정말 인명은 물론이고 가축 하나 남김없이 다 그냥 살육을 하니까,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 소문이 들리게 하는 거예요.
네.
다른 지역에까지.
음.
어, 몽골 군이 오면은 여기는 완전히 뭐 다 그냥 뭐 모두가 이제 희생당한다. 이래서 음. 알아서 항복하게 하는. 이 소위 말하는 뭐 요즘도 우리 흔히 쓰는 충격과 공포 전략이라는
음,
그렇죠, 그렇죠.
거죠. 완전히 강한 진짜 충격을 줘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공포를 줌으로써 이 스스로 항복하게 하는.
공포 정치네.
바로 우리 그 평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몽골의 어떤 전략에 바로 희생된 그런 지역이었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
음.
몽골이 이제 그런 전략을 썼다면 아까 그 함신진이 자발적으로 성문을 열고 항복한 거 이걸 그냥 편하게 비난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결사항전을 한 곳도 있었고 음. 사실 함신진 성주였다면 유신이 같으면 어떤 선택을 하셨겠어요? 네.
너무 지금 잔인한 선택이고 질문 아닙니까?
네.
사실 이럴 때 시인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겠어요. 사실 이래도 저래도 다 비애로운 선택일 것 같아요.
그렇죠.
아까 철주성도 있고 함신진도 있었는데 그런 정말 누가 옳았다라고 말하기가 좀 곤란할 것 같지 않아요?
음. 음. 네.
백성을 살리느냐. 그냥 죽는 것은 너무 쉬운 일이에요. 내가 죽는 것은. 하지만 근데 백성들은 살려야 되지 않을까? 뭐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저도 그 철주에서 장수가 끝까지 싸우고 자결하는 거는 정말 숭고한데 이 아녀자와 아기까지 죽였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이제 너무 마음이 아파서.
음. 음. 그렇지. 완전 몰살.
음, 근데 몽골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짓밟히면서 노예가 된 삶을 사느니 이 여기서 정말 명예롭게 죽겠다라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지.
근데 성주 입장에서는 그렇네요.
그렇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정말 괴로운 선택이에요.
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. 음.
케이비에스.